안녕하세요. Son Leeek 뉴스. 다시 한번 거듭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 알찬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서울 서초동 대검찰청 앞에 모였던 이른바 검찰 개혁 조국 수호 집회 인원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당시 시위 주최 측이 참가자 수를 이백만 명이라 언급한 뒤 여권과 일부 언론이 그대로 인용하면서 사실 논란으로 번졌다. 삼 일 서울 광화문 일대에서 열린 조국 반대 집회에 참석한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지난번 서초동 대검찰청 앞에서 시위한 이들이 이백만 명이면 우린 오늘 이천만 명이 왔겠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후 다양한 팩트체크가 진행되는 가운데 이십팔 일 시위 당시 대검찰청 인근 지하철 이용자와 그로부터 일주일 전인 이십일 일 지하철 이용자 수를 비교한 자료가 나왔다. 유민봉 자유한국당 의원이 사 일 서울교통공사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자정 사이에 대검찰청 일대 지하철역을 이용한 수는 승하차 인원은 각각 십칠만 칠천백구십육 명, 이십만 오천팔백이십이 명으로 나타났다. 이십팔 일 시위보다 일주일 앞선 토요일인 이십일 일 같은 시간에 해당 역에서 하차 인원은 팔만 칠천오백육십 명, 승차 인원은 십일만 구천삼백육십칠 명이었다. 즉, 하차 인원은 팔만 구천육백삼십육 명, 승차 인원은 팔만 육천사백오십오 명이 많았다. 대략 평소보다 팔만 오천에서 구만 명가량이 지하철역을 더 이용한 셈이다. 지하철 이용자 수를 이날 집회 참여한 인원 추정에 활용하는 이유는 이날 서초역과 교대역 주변은 차량이 전면 통제됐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참가자가 지하철을 이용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다만 시위 참가자 일부는 지방에서 촛불 집회 위해 대절 버스를 타고 시위 장소 인근에 도착했다. 앞서 지난달 삼십 일 서울교통공사는 이십팔 일 오후 네 시에서 자정 사이에 서초역과 교대역에서 승차한 사람은 총 십만 삼천백칠십이 명이고 하차한 사람은 총 십만 이천이백이십구 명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이 수치는 이전과 비교해 지하철 이용자가 얼마나 더 늘어났는지를 알 수 없는 데다 이미 오후 두 시 무렵부터 시위 인원이 모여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십팔 일 시위 인원을 측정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왔다. 또 일부 시위 참가자들 사이에서는 서초, 교대역뿐 아니라 고속터미널역을 이용했다는 주장도 나왔다. 한편 이전과 비교해 승하차 이용자가 가장 많이 늘어난 것은 서초역이다.
이십팔 일 서초역 이용자는 십일만 구천팔백팔십일 명으로 이십일 일 이용자와 비교하면 팔만 팔천오십칠 명이 더 많이 이용했으며 이 점 칠 배가 늘어난 숫자다. 다음으론 많이 늘어난 곳은 삼만 이천백육십일 명이 이용해 이전보다 이만 구십육 명이 늘어난 교대역 삼 호선과 칠만 육천삼백구십삼 명이 이용해 삼만 구천십육 명이 증가한 교대역 이 호선이다. 고속터미널역 삼 호선은 십일만 사천육백삼 명으로 이용자 수는 많았지만 이십일 일 이용자와 비교하면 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다. 또 고속터미널 칠 호선은 삼만 구천구백팔십 명이 이용해 일주일 전보다 일만 오천구백오십구 명이 늘었다. 한편 유민봉 의원실 측 관계자는 이날 지하철 이용자 중에는 인근에서 열린 서리풀 페스티벌 참가자도 있었기 때문에 시위에 참여한 숫자는 이보다는 작았을 것으로 여겨진다면서도 지방에서 버스를 타고 이동한 참여자도 있다는 점을 참작하면 팔만 오천에서 구만 명이라는 추정치가 어느 정도는 비슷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서초구청장 출신인 박성중 자유한국당 의원은 이십구 일 보도자료를 내고 시위가 열린 누에다리부터 서초역까지 약 오백육십 미터 도로의 면적인 이만 이천사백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기준 면적당 약 오에서 육 명이 앉았을 것으로 가정해 약 삼만 오천 명에서 오만 명 정도가 참여했을 것이라는 결과를 내놨다.